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 저 우리 동네에 어, 옥수수밭을 찍겠습니다. 옥수수밭이 양쪽으로 쭉 있는데 어, 이 넓은 옥수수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영상에 담는 만큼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다 옥수수밭인데요. 양쪽 옆으로. 작년에는 여기에다가 콩을 심었어요. 근데 올해는 옥수수. 이야, 지금 이제 막 자라고 있네요. 여름에. 제가 여기 조금 지나가서 내려서 예, 가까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지금 양옆으로는 이제 사람이 이제 걷는 모습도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보도, 이제는 사람하고 자전거 타는 길이 있고요. 어, 가만히 있자. 어디쯤에서 내려야 이거를 옥수수밭을 정확히 보여드리나. 있어요. 일단은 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옥수수밭을. 옥수수밭이 지금 줌으로 조금 당겨 봤거든요, 제가. 아유, 이 뭐 미국 땅 넓은 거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저렇게 해서 지금 옥수수가 아직 열리지는 않은 것 같으네요. 옥수수가 안, 안 열렸죠.
지금 저희들이 이 옥수수길 한복판에, 그러니까는 거의 양쪽으로 이제 이 차선씩 있으니까 사 차선에다가 있는 이 도로가 어, 이 몇 년 전에 여기가 만든 건데, 자, 자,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시 보자, 가봅시다. 얼마나 넓은 땅에다가 이 옥수수를 심어놨는지. 어, 옥수수가 이게 아마 사람 먹으려고 짓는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양쪽 옆으로 그냥 쫙 다 옥수수 밭인데 그 넓이를 이 영상에 담을 수가 없어요. 어, 어, 양쪽 옆으로 쫙 옥수수인데 그 넓이가 양쪽으로 쫙 펼쳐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옥수수 갖고 이제 수출하려나, 수출하는 건가? 이 동물, 동물 사료로 먹겠죠, 이거? 사람이 먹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어, 이제 옥수수밭이 저 너머까지가 이제 옥수수밭이 끝나고, 제가 이제 다시 여기 스탑 사인에서 왼쪽으로 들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그럼 우리 집 가는 길이거든요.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봅시다. 음, 여기도 마찬가지 꺾었는데 양옆으로 지금 옥수수밭이에요. 옥수수밭. 자, 옥수수밭을 봅시다. 주세요. 내가 한번 이쪽으로. 예, 옥수수밭. 예. 자, 그 지평선까지가 오, 지평선이야, 지평선 그냥. 예, 지평선. 예, 옥수수밭. 자, 그러면은 출발해 가겠습니다. 다시.
옥수수, 옥수수밭 동요는 없던가? 옥수수, 옥수수밭. 아, 양쪽 옆으로 그냥 다 옥수수. 아직 옥수수 열매가 아직 달리, 달렸나? 가봐야 돼. 조그맣게씩 달렸겠죠. 이제 여름 지나면. 이야, 이거 어떻게 농사 기계로 다 짓는 건겠지, 이거? 어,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예, 옥수수밭은 지나가 갖고, 이제 조금 더 가면 이제 또 옥수수밭이 또 나옵니다, 이제. 아이고야, 여기 옥수수밭이. 자, 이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옥수수밭. 그러니까 제가 사는 동네는 이 도시와 농촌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예, 있는 그런 동네예요. 여기서 이제 옥수수밭을 한번 제가 그 약간 여기 언덕이니까 여기가 옥수수밭이 잘 보일 것 같아요. 자, 너머까지, 자, 너머까지가 옥수수밭인데 이 영상에 제가 다 담, 담기가 좀 힘드네. 오케이. 여기가 이제 이 집이 옥수수 키우는 집인 주인집 같으네. 농장주. 농장이 아니라 이게 팜이지, 팜. 와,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또 에, 좋은 영상을 찾아서 여러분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캔사스 시티에 살고 있는 Kansas harmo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